빅토르 룬은요, 한 3개, 한 4개 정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근접 상대 뭐 제드, 뭐 사일러스, 아칼리 상대로 내가 압박을 계속 하고 싶다. 그러시면 콩콩이에다가 마순팔, 깨달음, 이제 주작 드시고요. 한데 사일러스, 제드 같은 애들 만나면 이제 여기다가 뼈한패에 뭐 보호막한테 뼈한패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뼈한패 강행선장 해도 되고, 상대가 CC나 슬로우가 많으면 뼈한패 보이지도 요즘 좋습니다. 상대가 메이지면 이제 유성을 드시면 되고요. 팔긴 메이지 뭐 제라스, 흐웨이 등등 만나시면 이거 드시면 되고, 이제 보조룬은 이제 라인전을 위할 거면 이제 제바 드시고 가인선장 이런 느낌으로 드시면 되고 좋고요. 아니다, 나는 그냥 피지컬을 찍어 누르겠다 하시면 그냥 여기다가 침착에다가 체력차 갑바 드시면 됩니다. 상대가 진짜 내가 이제 차체 좀 잘 쓰는 것 같아. 요네나 뭐 야스오 같은 애들 만나. 그러면 착취에다가 이거에다가 요거에다가 요거 드시고, 이렇게 드시는 룬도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들거나 아니면 이제 마순팔의 깨달음, 이거는 이제 착취를 좀 잘 사용할 줄 아시면 근접 상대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대가 이제 뭐 갈리오나 갈리오하고 정글 바이 같은 문 애들도 많아. 그래서 난입에다가 이렇게 찍으시고 풀을 많이 쓸 것 같으시니까 뭐 여기 산주물약이 우턴도 괜찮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가속의 극복 이렇게 드셔도 됩니다. 눈 이렇게 이제 4개 정도만 알고 있으시면 편하지 않을까. 그리고 빅토르 스킬 3만은 EQWR입니다. EQWR이고요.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빅토르가 첫 진화를 E를 할 때가 있고 Q를 할 때가 있잖아요. 뭔가 내가 3대 스킬 피하면서 이제 딜교하고 싶고 주도권 내가 잡아놓은 상태였어. 그러면 이제 Q 진화가 좋고요, 처음에는. 근데 내가 상대가 뭐 탈리아 같이 라인 미는 애들이야. 근데 내가 못 따라갈 것 같아. 그러면 이제 E 진화 해가지고 따라가는 겁니다. 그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템트리는 근데 상대가 무는 조합이 많을 때는 무조건 대전사에다가 우추, 여기다가 이제 상대가 이제 마방이 많으면 여기다 보이다 섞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존야까지 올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올려도 되고, 한 딜이 좀 부족하다 하면 라바돈까지 띄우셔도 되고요. 성과호 때는 이건 보험에서 찍으시면 되고요. 상대가 탱커가 많다. 그래서 지금 바로 첫템 햇불에다가, 전 이것도 솔직히 우추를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우추 추천드립니다. 햇불에 리안드도 괜찮고요. 아니면 햇불에 우추 가고 이제 여기 보이드 가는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상대가 물몸밖에 없다. 그러시면 루덴의 우추 또는 그불 쪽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발은 이제 뭐 마법사의 신발, 아이오니아 장화, 이제 헤르메스인데 상대가 2AP와 헬멧, CC 많으면 헤르메스 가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 뭐 말간신도 좋지만 저 빅토르는 솔직히 쿨 타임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쿨간신을 좀 많이 가긴 합니다. 이렇게 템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빅토르의 제일 중요한 건 레이저를 이제 끝사거리에서 쓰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좋아요. 대부분 빅토르 유저분들이 레이저를 좀 잘 못 쓰시는 분들 보시면 앞에 몸이 쏠리면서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대 새끼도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이 끝사거리 잘 아시면서 안 맞으면서 레이저 쏘는 거 이제 연습하셔야 되고요. 계속 긁다가 들어오면 이제 상대가 나 들어와서 그럼 더블 깔고 hugging하면서 Q 쓰고 때리고 E 쓰고 궁 끝. 콤보 그냥 끝이에요. 그냥 레이저만 잘 쓰면 좋다.
W도 내가 이제 여기 상대가 이제 여기서 쫓아오고 있고 내가 이제 1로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야. 이게 포탑이야. 그럼 여기서 W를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럼 상대가 이렇게 풀 써서 너무 못 잡잖아. 무조건 W를 이렇게 나한테 쓰고 이제 이렇게 도망가세요. 그럼 상대방은 이렇게 오든 이렇게 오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막 약간 제드 같은 데 들어오면 이제 여기다 나한테 W 쓰고 이제 여기 hugging, 여기 이제 몸 부비부비 거리면서 스턴 걸리면 이제 나가서 때리시면 됩니다. 끝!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일단 저는 밴을요, 딱히 미드 밴은 딱히 안 쓰고 있고 요즘은 그냥 정글 쪽 그냥 빡치는 거 밴하고 있긴 한데, 원래 샤코 고준ban이었거든요. 우리 타입이 제이스기도 하니까 바이를 밴해볼게요. 바이가 있으면 또 억갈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미드 밴 딱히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판 이러면 메이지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지속딜 넣는 메이지 챔피언? 빅토르 한번 생각 중. 라인전도 좋으니까. 그 파이크가 로밍을 좀 강하기 때문에 여파는 르블랑이 제일 맛있긴 했는데 르블랑이 밴돼가지고 빅토르 해서 라인전부터 제드 패면서 주도권 잡아주고 첫 진화인데 Q진화 하면서 이제 빨면서 하면 되겠다. 라인전을 위해서 저는 콩콩이를 들겠습니다. 그 제드여가지고 저는 이 판은 뼈 한 패를 들까? 아, 뼈 한 패 불그지 들어야겠다. 제일 중요한 거는 파이크가 안 보이는 시점에서 계속 미드에서 당해주면 안 돼. 파이크가 없으면 좀 사리면서 좀 게임 좀 해줄게요. 제드가 점하기 때문에 피관리 잘 하면서 할게요. 피 없으면 그냥 집 가서 텔포 탑시다. 쏠기 때리는 게 더 손해기 때문에. 연운 올려서 대천사에 이제 우추 가야 될 것 같은 느낌? 이 판은. 일단 1레벨은 여기 봐주고요. 상대 닐리아가 들어오려고 하는 무빙이잖아. 이러면 내가 지켜주는 게 더 좋아요. 어차피 와드는 두 번째 웨이브 밀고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칼라브리 와드 받는 것만 견제합시다. 어차피 닐리아는 스타트만 알면 거의 풀캔 확정이다. 와드 그렇게 빨리 안 박아도 됩니다. 갱도 센 챔피언이 아니어서. 얘들 보였으니까 나 내려갈게요. CS 먹기 전에 앞몸이 쳐서 압박. 너 CS 먹을래? 나한테 맞을래? 이제 묻어봐주고 앞무빙 해줄게요. 견제해주고, 이건 칼라브리 와드 해도 됩니다. 이건 칼부 스타트. 밑에 쪽이죠. 한 마리 점사. 레이저 긁어주고 밑에 돌고부 쪽, 아니 돌고부 아니면 레드입니다. 지금 CS 머리 견제해주고 이제 살짝 빠져줄게요. 제드가 이제 2렙 때 더블 줄 수 있기 때문에 빠져주고 상대 주도권 잡아줄게요.
레이저는 아직 안 쓰고요. 또 빠졌죠? 남무빙. 레이저 써주고. 표창은 한 개 맞으면 상관없어요. 두 개까지가 손해이기 때문에 한 개는 괜찮아요. 이게 안 맞아? 견제해주시고 피해주고 이빠이게 싸우면 될 것 같으니까 표시 빠르게. 주도가 잡았죠? 와, 이거 오늘 레이저 잘 안 맞는데? 이런 파이크 올 수 있는 턴이거든요? 위에 기대면서 라인 믿어줄게요. 파이크 올 수 있는 턴 살짝 빠져주고 위로. 더블 까주고 빠지게. 앞을 왜 써? 아니, 이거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받을게요. Bottom 늘려가는데. 갖다 템포 타고 옵시다. 자, 저 와드 아닌 척 연기. 가서 한번. 집 못 갔죠, 이러면. 자, 이런 라인 걸어줄게요. 이런 제드는 집에 가면 라인 탑니다. 핑크는 안 박을게요. 원래 일반 와드 집 받는 턴인데 핑크는 아직. 그럼 제드 CS 한 4마리 태웠죠. 이제 푸시. 좋아 되긴 합니다. 밀고 집 갔다 오면 파이크 올 수 있는 턴에 아무 일도 없었다. 에헤이, 필수해야겠다. 일리아 군 빠졌고요. 그러는 거 와드해줘 빠지시다. 콜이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할게요. 레이저만 계속 긁어주고.
여기까지. 이제 스카너 있으니까 푸시해주고요. 집 갔다 오겠습니다. 이러면 제드 풀 빼하고 점화하고 좀 잘 뺐죠? 이런 식으로 근처에 우리 팀 있는 거 이용해서 한번 빼주는 게 좋습니다. 푸시 빠르게 하고 이거는 우리 칼부 들어온지만 체크해주긴 해야 됩니다. 제가 스카너 더 미드 도와줬기 때문에 칼부 못 들어오게 막아줘야 돼요. 이 정도면 되죠? 좀만 더 서있다가 라인 오겠쯤 이때 내려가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우리 정글도 안 털렸다 정도. Q진에서 Q 쓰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압박해주면 돼요. Q 쓰면서 이제 압박하고 빠지고, 이렇게 Q 쓰면서 압박하고 빠지고, Q 쓰면서 빠지고 또 체크 한번 해줄게요. 견제 계속 해주시고 갈게요. 스카너 오니까 칼라브리까지만 뭐 어쩔 수 없긴 하다. 맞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한 칸 먹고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줘 와줘 와줘.
적을
아니 아니, 그 왜 들어가? 그냥 빼기만 하지. 아유, 뺄 수 있겠지? 아유, 스카너야. 빼는 건 봐주지. 니라 노플. <laughs> 진짜 이 바보 탱구리 어떡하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파이크 니네 믿어놓은 생각해. 이거 그냥 바뀌세요 여러분들. 풀 없기 때문에 나가지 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가만히 여기 있어. 가만히. 여기 나가면 죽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경험치만 살짝 가서 먹어주고 가만히 타워 근처에만. 경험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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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절대 몸을 여기 파이크 여기 대기 중에 몸을 내밀지 마세요. 절대로. 오케이, 이러고 이제 파이크 보였죠? 나가면 돼요. 미드 압박. 늦었기 때문에 미드 계속 때릴게요. 두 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드님 맛있게 먹었습니다. Q 없으니까 압박하시고요.
적을 처치.
쭉 빠지면 돼요. Q 안 돌립니다. 쭉 빠지시고 이렇게 다시 푸시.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압박. 자, 닐리아 파이크 지금 없거든요. 1대1이어서 계속 압박. 발깔발깔 무빙으로 포션 피해주면 좋고요. 피해주시고 뼈 한편 한번 딜 세봐주고 레이저 한번 압박하고 오면 궁 쓰고 무빙 해주시고요. 까비! 와, 풀까지 생각 못했다. 노스펠. 잡을까 본 건데 살짝 아쉽네요. 까비. 노스펠 제드. 그냥 뺄걸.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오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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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제드가 뭘 할 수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괜찮니?
적 더블 킬.
이거 막아야겠다. 아, 까비. 이게 최대죠? 오케이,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제스 템 입고 한 거다. 이건 이득이죠? 아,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 수 있었던 건데. 까비. 그래도 이거는 게이드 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을 좀 치면 안 될까? 아, 고단이 너무 싫어. 아, 나가봐, 스카너야. 전령을 왜 풀었어? 파이팅 하면서. 야, 거기를 왜 갖고 가는 거야? 아, poking 계속해. 쫄지마, 쫄지마.
밀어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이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만 그만. 턴 많이 썼다. 여기까지. 그러면 이드 많이 챙겼다. 우리 poking 조합에서 미드 합류해서 싸우면 무조건 이기네 우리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쫓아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거 왜 갖고 왔어?
학살 중입니다.
아탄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공 진화하고 빠졌다 한번. 그래서 Q 쓰면서 미련해. 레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이거 사이드 먹으시면서 상대 위에 다 보이니까 좀 밀게요. 이거는 안 하는 게 좋아. 집 갔다가 용 다음 주 정비해서 시야 먹어야 돼, 얘들아. 이제 림 파시고 이제 핑와 사셔야 돼요. 시야가 중요하기 때문에. 사이드 제가 탁합시다. 어차피 제 스타일 돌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bottom 갈 필요가 없어요. 4번 계속 안전한 시야 밝혀주시고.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하게만. 미드 붙어서 시야 같이 먹어주고 위에 쪽 나가야 돼요. 이제 보였네? 미드 3차 압박한 게 제일 좋은데. top을 일단 밀고 미드 주도권 잡아주세요. 사이온. 알아서 잘 먹거라 생각하고 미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지킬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상하네. 뭐 뒤 왜 써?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게 뭐냐? 사이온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릴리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죠. 이렇게 메이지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참 편하다 정도도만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끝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까주고 사이온 Q 쓰는 동안 이렇게 멈춰주시고 딜량 올리기 버그
아군이
쓰고 내가 1인자다 이 자식들아.
게임을 종료.